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체어와 박스 조합으로 스트레칭부터 시작해 볼게요. 양손 가볍게 핸들 잡았고 왼무릎부터 정수리가 길어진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발목 먼저 움직일게요. 마시고 발끝 포인, 내쉬면서 발끝 flex로 당겨봅니다. 포인할 때는 발등까지 길어질 거고요. flex 할 때는 새끼발가락 잘 당겨서 가져와 주세요. 이어서 hamstring stretching까지 더 깊게 이어가는데요. 척추를 길게 세운 상태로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좋으니까 허리가 말리지 않게 척추를 길게 뻗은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Saw 동작 할게요. 왼손의 새끼 손날로 오른발날 바깥쪽을 저항하면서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해 줄 거예요. 그리고서 톱질하듯 밀어서 내려가실 거고, 톱질할 때 배꼽을 더 당겨주듯이 복부에 힘을 주고 동작해주세요. 그대로 좌향좌로 돌아서 adductor muscle도 스트레칭 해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면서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엉덩이 뒤로 뻗었을 때 엉덩이 꼬리뼈를 더 뒤로 더 위로 빼올려 준다는 느낌으로 깊게 늘려주세요. 손 멀리 박스 짚어서 옆면 길게 늘려줍니다. 그 자세에서 체어 위에 다리를 외전해주면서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박스를 밀어내고 있는 어깨, 골반도 단단한 힘을 주고 진행해주세요. 그대로 왼쪽으로 한 번 더 돌아서 오른발 체어에 콕 발 앞쪽을 찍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가 길어지듯 종아리 늘려서 체중을 뒤로 밀어봅니다. 이제 오른다리 내려놓고 왼다리 올려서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체어 바라보고 섰고 왼다리 올렸고 양손은 핸들을 가볍게만 잡아 준비합니다. 마실 때 발끝 포인, 내쉬면서 발끝 flex로 깊게 당겨주기. 척추는 최대한 길게 쓰고 있어주세요. 발끝 잘 당겨 유지, 마치 오리 엉덩이 하듯이 척추를 세워서 내 왼쪽 허벅지 뒤쪽을 더 깊게 늘려볼 거예요. 많이 가지 않아도 좋아요. 척추를 잘 펴서 고관절만 굴곡하도록 해봅니다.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손 날이 왼발 날을 밀어내면서 몸을 왼쪽으로 더 깊게 회전해 볼게요. 잘 밀어서 늘려서 회전하는 느낌. 그리고 오른손은 톱질하듯이 왼발 날 아래쪽으로 깊게 미끄러져 내려가 줍니다. 그대로 몸통 돌려서 허벅지 안쪽도 늘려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실 거고, 그러면 왼쪽 허벅지 안쪽이 그리고 무릎 안쪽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도록 해주세요.
조금 더 오리 엉덩이 만들려는 느낌을 주면은 더 깊게 늘어나실 거예요. 오른손 박스 끝쪽 짚어서 사이드 스트레칭. 거기서 체어 위에 있던 왼다리를 외전 방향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버티고 있는 오른 무릎 골반, 오른 어깨에도 단단한 힘. 뒤돌아서 왼발 앞쪽을 콕 찍어 놓고 거기 기준으로 뒤꿈치를 쭉 밀어주듯이 종아리를 늘려줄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를 길게 늘려줍니다. 발 잘 세웠으면 반대다리까지 올라갔어요. 마운틴 클라이머 하듯이 무릎을 가슴 쪽으로 깊게 당겨 보실 거예요. 양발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실 거고 동작하면서 엉덩이가 너무 치켜 올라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세요. 자, 이제 페달 쪽을 바라보고 페달을 짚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준비합니다. 페달을 박스 높이 정도까지만 눌러주세요. 바닥에 꽝 찍거나 위로 확 올라오지 않게 유지. 이때 어깨뼈 움직일 건데요. 마시는 호흡에 어깨뼈가 가까워지도록 만들었다가 그럼 페달이 살짝 올라오겠죠. 내쉬는 호흡에는 어깨뼈끼리 멀어지도록 등에 붙여주며 페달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래서 어깨뼈가 멀어질 때 등을 너무 동그랗게 쓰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페달을 바닥까지 꾹 눌러서 준비합니다. 잘 눌러내고 있는 거 유지하면서 오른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제 내 몸은 하나의 단단한 막대기가 되었다고 생각하면서 시소처럼 움직여 봅니다. 그러니까 페달과 다리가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페달이 밀어내는 힘이 조금 더 세서 몸이 살짝 세워졌다가 반대로 다리가 밀어내려는 힘이 조금 더 세서 앞으로 기울여져 버리는 느낌으로 쿵쿵 움직이지 않고 신전하는 힘이 빠지지 않도록 움직여주세요. 다시 바닥에 꼭 눌러주고 다리에 신전하는 힘을 유지하면서 무릎을 끈적하게 접었다가 끈적하게 뻗어줍니다. 무릎을 펴고 접는 동안 무릎을 던져버리지 않고 다리 높이가 낮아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반대다리 똑같이 할게요. 바닥으로 페달 짚은 상태에서 왼다리 들어주기, 신전하기. 복부 힘 잡고 다리 신전하는 힘을 주고 막대기처럼 고정. 시소처럼 오르락 내리락 해볼 거예요. 바닥에 쿵 가거나 페달에 확 밀리는 순간이 없게 속도 조절하시는 거예요. 다리 신전하는 힘이 풀린 적은 없어요. 계속 신전하고 있고 페달이 밀어내서 어쩔 수 없이 내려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세요. 자, 페달 바닥 찍었고 다리 신전했고 다리 높이를 유지하려고 하면서 무릎 접었다가 펴줍니다. 무릎 접을 때도 펼 때도 고관절이 굴곡되는 방향으로 내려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박스의 앞쪽 끝에 앉아주시고 양 다리 tabletop teaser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페달을 누를 건데 페달을 누르는 힘이 겨드랑이와 복부로 전달됨을 느껴줍니다. 등을 웅크려서 동작하는 동작 아니고 가볍게 펴낸다고 생각하세요. 양 뒤꿈치가 페달에 올라간 상태로 누워서 준비해주세요. Curl up으로 올라올 건데요. 머리와 몸통 상부를 천천히 감아 올려서 견갑골이 매트에서 떨어질 듯 움직여줍니다. 이때 손으로 머리를 너무 짓눌러서 동작하지 않게끔 주의해주세요. 마실 때 내려가실 거고 내쉴 때 curl up으로 올라옵니다. Curl up을 유지한 상태로 페달을 뒤꿈치로 눌러볼 거예요. 계속 상체는 올라오고 싶은 힘을 유지, 뒤꿈치로만 페달을 누르고 돌아옵니다. 다시 시작했을 때처럼 무릎 서기 자세로 준비. 오른다리로 페달을 밟아볼게요. 오른쪽 뒤꿈치로 페달 밟았고 앞꿈치도 다 있어요. 왼무릎부터 정수리가 길어진 상태를 유지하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중심을 지키면서 페달을 바닥까지 눌러봅니다. 이제 페달을 바닥까지 꾹 눌러서 준비. 지금부터 페달은 들썩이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다리에 체중을 꾹 실어낸 채로 고관절을 접어서 인사하듯 상체 숙였다가 오른다리로 페달을 꾹 눌러내는 힘이 엉덩이로 전달될 거고 그리고 상체를 세워주실 거예요. 상체가 잘 세워졌으면 왼발끝 박스에 세워서 준비합니다. 오른다리 힘으로 런지 동작을 완성해 볼게요. 무릎이 살포시 닿았다가 오른다리 힘으로 일어나는 거. 양손 체어를 짚어주세요. 가볍게만 짚어주시고 왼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신전해줍니다. 우리 엉덩이 운동하는 중이니까 팔에 과도하게 체중 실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제는 뒤로 신전했던 그 다리를 박스의 양 옆면을 터치해서 무지개를 그리듯 반원을 그려서 움직일게요. 동작을 하면서 허리가 과전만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이제 오른 무릎부터 정수리가 일자로 길어진 상태. 몸통의 안정성을 만들어 놓고 내쉬는 호흡에 페달을 왼다리로 꾹 눌러볼게요. 이제 페달이 들썩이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놓는 왼다리의 힘, 그거 유지하면서 고관절을 잘 접어 인사하듯 상체 숙였다가 다시 왼다리가 밀어내는 힘으로 상체를 다시 세워주세요. 고관절만 접는 거지 등을 굽혀서 인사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오른발끝 세워서 키가 위로 커지듯 런지 자세로 일어나 봅니다. 다시 박스에 닿을 듯 말 듯한 무릎, 그리고 왼다리 힘으로 일어나는 것까지요. 철푸덕 앉았다가 팍 일어나지 않게끔 주의합니다. 양손 체어를 가볍게 짚었고요. 오른다리 뒤로 차 올려줍니다. 허리에 과전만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이번에는 뾰족하게 무지개를 그려서 박스의 오른쪽 면을 찍었다가 왼쪽 면을 찍었다가 반원을 그려볼게요. 지지하는 다리 무릎에 과신전을 주의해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서주실 거고 손으로는 핸들을 가볍게만 잡아 준비합니다. 힙 하이킹 동작이에요. 무릎으로 동작하는 게 아니고 골반의 elevation으로 페달을 들어 올릴 거고 다시 depression으로 페달을 누를 거예요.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는 건 아니에요. 앞선 동작에서 V발로 발 모양만 바꿔서 발바닥의 아치로 페달을 밀어줍니다. toe로 힐로도 모두 진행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손을 떼고 균형감을 지키면서 동작을 다시 진행해 볼게요. 그대로 좌양좌해서 체어를 등지고 서줍니다. 오른발 까치발로 페달 눌러주실 거고 왼다리는 박스를 짚었어요. 왼 발바닥 박스를 잘 눌러내 중심 잡고 몸을 위로 띄우듯이 중심을 이동합니다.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그 다음에 페달을 눌러볼 거예요. 페달의 장력에 지지 않을 거고요. 왼다리로 균형을 잡으면서 페달을 up and down 해봅니다. 반대다리도 진행해 볼게요. 왼발 앞꿈치로 페달 짚어주시고 까치발. 오른발부터 박스를 밀어내면서 오른다리 힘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왼다리는 쭉 뻗어진 채로 스프링의 도움을 약간 받아주는 느낌이요. 앞으로 살짝 기울였고 균형을 지키면서 페달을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해봅니다. 다시 힙 하이킹으로 돌아갈게요. 십일자로 서서 앞쪽 핸들 가볍게 짚어줍니다. 왼골반이 페달을 누르면서 낮아졌다가 페달 따라 올라오면서 왼골반이 올라올 거예요. 반복하고서는 양쪽의 레깅스 높이가 맞게 중립으로 맞춰줍니다. 맞춘 상태에서 V발로 바꿔서 왼 발바닥의 아치로 페달을 밀어줍니다. 몸통은 변하지 않고 왼다리만 움직이고 있어요. 몸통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골반 잘 고정하고 양손도 떼볼게요. 가능하시면 양손 떼고 진행해 봅니다.
마지막 깊게 스트레칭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왼발 chair 짚었고 왼무릎 벌렸고 왼손은 그 앞을 짚어서 어깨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듯이 골반을 더 열어주세요. 내쉴 때 오른쪽 옆선이 쭉 길어졌다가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오른다리 외회전, 오른손 그 앞에 짚었다가 그러니까 골반 열고 옆구리 스트레칭 했다가 돌아오세요. 이때 오른다리로 chair를 너무 빵 밀게 되면 chair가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동작을 진행해 봅니다. 오늘 chair와 박스를 이용한 수업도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